안녕하세요. 장스스입니다. 요즘 제가 운이 좋다며 시기와 질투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오랜만에 님들이 좋아할 영상, 두둔. 지금 강화하는 악세사리들은 거의 아토락시온 보상을 완료해서 얻은 악세라 저에게 든든한 비상금과 같죠. 석으로 하나 더 단의 장갑도 강화해봤어요. 첫 번째 단의 장갑은 17try 이상에서 돈을 엄청 먹었는데 이건 제발 제발 빨리 좀 떠라. 어라라, 이거 님들이 좋아할 영상 맞아요. 맞고요 맞는데. 저 때리시는 건가요? 헤헤. 원래 강화하는 게 그런 건가 봐요. 계속 안 뜨다가 비싼 거 하나 땅하고 떠주면 지금까지 써버린 돈을 복구해주는, 그러니까 멘탈만 잘 잡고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. 저도 멘탈이 튼튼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빠르게 복구가 되니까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장갑을 울부짖는 유단의 장갑으로 업그레이드 할 때가 온 것 같은데 악세 광팔이 고팔이 하다 보니 생각보다 돈을 빨리 모아서 바로 해봤어요. 실패해도 괜찮아요. 오늘의 저보다 내일의 저가 더 아플 테니 힘내라 장스스. 여우 같은 표정하고 있는 흑정령 몰래 직강. 흐음, 이건 실수였네요. 템포에 맞게 가겠습니다. 하나의 호, 둘의 흑. 왜 입맛에 안 맞아? 그냥 뱉어버리네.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. 아쉬운 척하지마. 20. 하하하하하, 제가 흥분이란 걸 좀 한 것 같네요. 깡트를 해버리다니 검생 최대 실수 중 하나가 아닐까?
그래서 쇼츠에서 그렇게 유검별을 띄운 거냐.
내일 내가 더 힘들면 되잖아. 아후, 이게 안 떠주냐. 도대체 어디서 돈이 나온 건지 언더포에게 크론석을 사기 시작했습니다. 언더포시, 크론석 중국산인가요? 에임 맞네 맞아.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가 무야호를 외치길 바라는데 이게 잘 안되네요. 와, 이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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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웠다. 아쉬울 땐 한 방 더.
이걸 속네? 낄낄.
여기 사람이 죽어가요. 살려주세요. 이러다 정가에 돈 쓰게 생겨서요. 꽃향기만 남기고. 가냐 갔냐? 진짜 갔냐? 이제 통장에 잔고가 떨어진 장스스 씨는 마지막 한 발을 준비했습니다.
이건 내일의 저에게 보내는 최후의 통첩. 응답해라 흑정령.
It was a good try, but try again next time.
뭐라고 씨부리는 거야, 에휴. 그동안 장스스를 사랑해주신 여러분, 계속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